네, 이번에 새롭게 클랜 배지가 바뀌었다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대규모 업데이트 두 번째에서 좀 이야기를 드렸어요. 근데 저는 조금만 바뀐 줄 알았는데 정말 화려하게 이 클랜 배지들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들이 크리스탈 티어, 트로피 티어가 있는 것처럼 이제는요 이 클랜 레벨에도 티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이 레벨부터 삼 레벨, 사 레벨까지는 사 레벨까지는 어 약간 브론즈 느낌이고요. 오 레벨, 육 레벨, 칠 레벨, 팔 레벨, 구 레벨까지는 어 실버 느낌이에요. 그런 다음에 십 레벨, 십일 레벨은 골드 느낌이고요. 십이 레벨, 십삼 레벨은 크리스탈입니다. 그리고 십사, 십오는 마스터, 그리고 십육, 십칠은요 챔피언, 그리고 타이탄, 그리고 마지막 이십 레벨부터는 전설에 해당하는 배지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화려한 배지의 디자인으로 바뀌었다고 여러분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레벨도 있나 해서 한번 해봤더니 삼십 레벨까지, 그러니까 이십 레벨 이후로는 거의 다 전설로 같은 디자인이 보이는 거 있고요. 어, 또한 이렇게 클랜 배지를 클랜 배지를 이런 식으로 또 디자인을 변화를 주니까 훨씬 더 멋있고 조금 더 레벨을 높일 만한 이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클랜 레벨을 높일 만한 이유가 생긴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클랜 배지가 계속 불빛이 나고 그 구역마다 어, 실버, 골드, 브론즈, 실버, 골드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없어요. 뭐 크리스탈, 마스터, 이제 마스터에서부터 조금씩 배지에서 뭔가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뭐 그래서 뭐 불타고, 근데 솔직히 약간 타이탄이 진짜 좀 멋있네요. 타이탄이 뭔가 엄청나게 간지나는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변했다는 점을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지, 이 배지 변화된 배지의 모양, 디자인이 정말 예쁘다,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 제발.
두두든 둔 두두둔 둔.